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향기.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라 하였습니다. 구원 얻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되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전하지 않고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하는 성도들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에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향기가 되고 구원을 거절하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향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죄를 소멸시키는 능력이 있기에 죄를 붙들고 구원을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길을 예고하는 사망의 향기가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낭독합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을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을 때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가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향기가 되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향기가 된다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세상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죄를 고집하는 자들에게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를 고집하고 구원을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은 심판의 복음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을 얻으려 하는 자들에게는 그 죄로부터 떠나게 하는 능력의 복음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생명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그것은 이 세상에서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향기가 될 것입니다. 생명의 향기로서 성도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순전함으로 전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고린도 교회의 반응을 얻기까지 매우 많은 괴로움 속에 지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전서 편지의 내용을 잘 받아들일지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받은 후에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다시 편지를 보냈는데 그것이 고린도 후서의 내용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권고한 대로 그 교회를 안에 있는 범죄한 자를 바울이 권고한 대로 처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처리한 바에 대하여 교회에 다시 한번 권고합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사탄에게서 다시 건져낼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써노라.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공공연하게 범죄한 사람을 교회 바깥으로 내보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사랑을 나타내고 그들에 대한 용서를 다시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용서를 받아들이고 교회의 권고를 받아들인다면 그들은 생명을 붙잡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용서와 권고를 거절하게 된다면 사망을 붙잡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은 사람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되든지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되든지 하게 될 텐데 그것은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살아야지 사탄의 향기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고 신실하게 순종하며 순전하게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고 신실하게 순종하며 순전하게 증거하겠사오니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